일본으로 go go.
루비! 어?
야, 나는 캐리어도 안 들어갔어.
와. 근데 나도 솔직히 필요 없어.
어.
나는 그러면 여기 앉아서 여기 다른 어디
이렇게 세 명 걸음이
야, 야, 편집 잘해라. 뭐 이상한 말 하는 거.
화장하기 잘했지.
시원하네. 우리 지금 누구 따라가는 거야?
우리는 이 사람들을 진짜
지금 요 다른데 사람들.
아!
의지 원래 껍질이 좀
현재 위치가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정면에 지금 사람들 줄 서 있죠.
과거의 다리래 이거. 여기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대.
음.
그 과거의 다리는 뒤로 보지 말라고.
아, 진짜.
어, 어. 그럴 수 있겠네.
어.
어.
현재 다리라고.
아, 진짜. 루비 없어졌네? 희경아?
야, 루비야, 니 바지 잘 입고 왔다.
아,
나 이거 진짜 야끼소바 너무 먹고 싶다.
이거 진짜 야끼소바 같은데? 어. 하나 먹어. 니 물어.
어. 계란?
No, no,
노 계란. <laughs>
오케이.
어디서 먹어야 되는데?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는 조금 괜찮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니네 같이 앉아라.
응. 여기 앉아라.
여기 이렇게 받쳐서 먹어요.
맛있나? 난 들고 먹어.
확실히 음식은 어디 가나 느끼지만 한국이 제일 맛있는 것 같다. <laughs> 어때?
한국에서 파는 야끼소바가 더 맛있다. 저 생강의 향이 좀 별로다.
맞네. 생각?
응.
이거 생각인가 보다.
생강 맛이 난다.
많이 먹어야지. 몰라.
오늘 첫 끼.
안 드리는데 디저트로 떡 드세요.
네.
맛있게 하시고 내려오시는 거는 자유롭게 혹시나 뭐
야, 그냥 아리가또 하면 좀 반말 같은 거 있어.
그거는 모르겠어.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드실
근데
맞아.
분들은 커피 한 잔 드시면서
공항에서는 우리한테 국돈치를
또한도 청각적으로 휴식이 안 되기
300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300. 힘들어. 10개 올랐는데 이렇게 힘들 수가. 저는 포기요.
김희경 포기.
우산 지팡이 하려고 가져왔는 것 같아. 이 비싼 5만원, 4만 8천원짜리 46,000원.
바로 지팡이로 쓰겠어.
지팡이로.
못 가겠어? 올라가네.
고관절이 안 좋다, 이거. 아, 여기서 보고 갈래. 아, 이거만 올라가면 된다.
그래.
가서 약수 없나, 약수. 물 먹고 싶다.
면 노송나무로 집 지은 걸 감추기 위해서.
아, 후들거려. 또 배고프다.
자, 자.
응.
간장 아이스크림. 영상이.
아. 내가 먹어본 떡볶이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인형은 왜 저러냐? 간장을 만드는 곳이라서 더 유명한 거 아니야? 진짜 옛날.
그래서 내리실 때는 여기는 주차장 동선 그리고 안에 동선도 그렇게 크지.
그 정도야?
놀란 줄 알겠다. 사무라이 만화책에 나와.
불난 것 같다, 지금. 오.
오, 대박이네.
천연 미스트. 우와.
아니 그럼 이거는 1년 365일 이러고.
우와. 물이 무섭다, 여기는.
이런 놈 있으면 열로 밀어버리고.
어. 야, 여기는 무서운데?
진짜 지옥불이네. 야, 진짜 지옥불이다.
어?
2m?
뭐야?
아, 두 하나 한 명이
두 명 다 하나씩이니까.
두 명당 하나씩?
하나. 그러니까 세 분이시니까 두 개 드리면.
승희야 내가 갖고 까줄게.
어, 아,
경험해봐.
감사합니다. 우와.
딱 치다가. 야, 이거 내 돈으로 또 사 먹을 수 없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응.
아니, 수정료. 또 하나 더, <laughs> 하나 더 구이.
응. 음.
옥수수 하나 물고.
되고요. 일단은 차는 여기 서 있을.
숙주 냄새.
자, 네 분 자, 선생님 요 뒤에 보시면 일본식 츠케모노라고 하지요. ご飯おかわりできますね.
술 다 시키시더라고.
요즘에는 술 좀 자주 먹나?
응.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요즘에는 막 혼술도 한다니까 나도. 응.
나도 한 잔 먹어볼까?
한 잔만 보라.
이게 너는 요즘.
자, 여기입니다. 자, 여기 17 여기.
17.
두 명이
17이 26.
네, 여기 트윈이고 저기
어.
아, 가깝네.
26. 가깝다니까.
그래.
예.
626. 아.
좋네.
에이, 멀진 않아.
네.
트리플이 안 나와가지고.
컨디션을 보고.
룸 컨디션 괜찮아요.
야야, 나는 여기도 괜찮다.
아, 그래?
다 괜찮.
왜냐하면 이게 트윈이라서 나는 이 방도 괜찮다.
그럼 나 저기 가도 돼?
너네 둘이 알아서 해라.
가라, 승희.
내
근데 나는
승희가 요승희가 어디 놀러 가면 항상 희생을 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갈까?
너가 가.
아, 나 좀 잠을 좀 푹 자게.
네가 가라.
내가 못
네가 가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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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가지고.
그래.
맛있는 거 먹고.
갔다 와.
어. 이 방은 제 방이 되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오늘 나 혼자 쓰게 될 방. 샤워지. 오.
엘리베이터 의자 있는 거 너무 좋은데.
야, 여기 진짜 되게 너무 좋은데?
어, 어.
시설이? 어. 내가 간 호텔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나도.
어. 왜 아무리 이름 있는 호텔이라도 오래돼가지고 왜 다 낡은 그런 데 많잖아, 왜.
음. 아, 야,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핸드폰 안 들어갔다. 하지마.
빠방. 여탕 들어갑니다.
여탕 비밀번호 적혀있다던데 아까 뭐 받은 거에.
너무 멀리 갔어.
패밀리마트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술 있네.
왜 한국에는 이런 느낌.
적재적소라는 거야? 너무. 너 이분 끝에 앉아라. 알았다. 와우.
짠.
사진 찍을 때만 막 웃고. 여기 있다.
아, 야, 계란말이. 응. 너가 물어봐. 일단 주세요. 쭉.
아, 목마르니까 제일 못하나. 음료수. 니는 금토 이런 게 안 되잖아. 금토. 응.
다 봐야 돼.
그러니까.
전체.
추석 때 놀러 가도 되냐고. 아줌마들한테 출구잖아. 너네 지금 출구잖아, 지금.
바로 못 정하겠다.
응.
이거는.
그래. 버킷리스트를 성공한 것 같다. 사우나를 너무 좋아해서 일본 온천 가고 싶었고, 이자카야를 너무 좋아해서 아, 일본에 진짜 이자카야 가고 싶었네.
이 영상 행복해 보인다.
저거는 다 했다, 이가.
우리 1년에 한 번씩은 가자, 해외여행.
그래.
아, 나 가고 싶어.
진짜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보내.
그리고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정말 더 자주 못 보지. 돈이 일단 조금 모여야지 볼 수 있으니까.
아, 맞아.
맞나?
아마 그럴 것 같아요. <coughs> 그래서 오늘도 혹시 뭐 이쪽으로 가면 인사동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아,
아,
거고.
인사동.
인사동.
어. <laughs> 그래, 그림같이 나왔네.
퀄리티네. 야, 이거 풀떼기 이거 좋아 안 갔나? 좋아.
아니, 이렇게 뜯어서 먹을 것 같이 생겼다, 얘는 근데.
응.
이건 진짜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뭔가 그런
어, 그러니까.
야, 나는 꼭
풍경이다.
와, 우와, 저 봐봐.
만화책에 들어온 느낌 안 나나? 만화책에 들어온 느낌. 내
I wanna be with you forever.
Please? Would you come with me and run away? Please?
와, 여기 요리집이 있다.
여기 글라스가 대박.
Please?
되게 귀엽다.
Burn this city as you love.
그냥 귀엽지 않나?
돼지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
Can you feel my heartbeat? Please?
이거, 그러네.
어. 그냥 승이랑 내랑 먹는 스타일이 비슷하네.
이거 하나 살까? 그래.
근데 얘는 날씬하고 나는 뚱뚱하고.
그래서, 로
일본은 멋지지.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두둥, 두둥, 두둥. 원래 모든 빵은 세로부터 잘라야 돼요. 포크 부서지겠는데? 포크가 휘는데?
손으로 해요, 손으로.
아이스크림이다. 어머야.
그래, 이거 먹어보자.
응? 이거 진짜 맛없다.
그래?
<laughs>
내가 진짜 안 좋아하는 맛이다. 나 안 먹을래.
응? 그냥 버리는 거야.
아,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음. 음.
그러니까 원유 자체가 맛있네. 뭔가 이게.
아, 일본은 아이스크림이 맛있구나.
어.
가을의 정치 그런 느낌으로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보실 수 없.
전지현이 뭐 물에 동물 떠다니는 그 집에 있잖아. 우편 왔다 갔다.
이렇게 앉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 부담제도 또 의외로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딱 이렇게 한쪽으로 너무 400년 전에 만든 거예요.
오,
저것만 오케이.
이빨 쓰고. 어머머, 진짜. 어, 무서워. 무섭다. 우와, 우와. 뭐야, 진짜. 아, 꼬맹이. 어머, 어머.
꺼지는 거는
먹자.
밑에 이거.
이렇게 즉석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주문을 하는구나.
한국어를 선택한다. 한국.
위에.
나,
이거 다 들고 올지.
짠.
미안.
자르.
자, 똘똘똘똘똘똘. 자, 짠.
와, 이거 부스 포장마차 분위기네.
냄새가?
아니, 국물 와봐. 장독대를 내 입에 통째로 넣는 느낌이다. 아, 똑같나?
너무 맛있는데?
아니, 나도 맛없다는 뜻은 아니야.
아, 그래.
정말 꽁꽁우리해.
이 꼬물꼬물한 냄새 너무 좋은데?
이런 매운.
이 맛이 너무 그리울 것 같아. 솔직히 한국에서는 이런 맛 없을 것 같아, 나는.
이러한 베란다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베란다라기보다 발코니의 느낌으로. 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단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왜 이러지? 왜 가운데 뻥 뚫려 있지?
그러게?
아.
우리 잘 때 구조를 다시 뭐 하든지 하자.
침대가 아니구나.
이렇게 세 명 또르르 하지 말고.
그래. 어.
나중에 다시 하자.
어.
내가 얘기하는 거 이거다.
여기도 좋다. 목욕 바구니가. 아, 여기 목욕 바구니가 없나 봐.
짠.
짠. 고등학교 때. 아, 그래.
내가 치킨 먹어 먹자, 냉면 먹자, 저 유관에 가자, 마리포사 가자.
냉면 먹으러 갈래? 아, 저 유관에 가자, 마리포사 가자, 짱구동 가자, 뭐.
자.
맨날 그래? 그럼 나 지금 돈 없으니까 빌려줘. <laughs>
<laughs>